지금 현재 제가 도착한 곳은 치앙마이에서 가장 오래된 사원 중에 하나인 왓 치앙만이라는 그 사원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그 두 명의 이제 부처를 모시는 곳으로 유명하는데요. 일단은 치앙마이에서 가장 오래됐고 태국에서 오래된 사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우선 내부 모습을 잠시 이렇게 보시면 오늘 날씨가 참 화창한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1297년에 그 맹라이 왕명에 의해서 그 왕의 거처로 이렇게 사용이 됐다 하고, 약간 가장 치앙마이에서 가장 높게 평가한다는 그 불상이 두 개, 그리고 여러 불교 관련된 예술품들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현지인들이 이제 그 프라실라라는 그 비를 부르는 힘이 있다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 송뜨란 축제가 이제 물을 뿌리는 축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비를 통해서 그 농작물이나 이 풍년을 기원하는 그런 의식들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한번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 불상이 보이고요. 항상 이렇게 종이 있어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템플은 이 프라세탕마니, 그러니까 크리스탈 부다라고, 이 크리스탈 부다가 이 스리랑카에서 온 겁니다. 이제 스리랑카에서 2500년 전에 이제 스리랑카에서 이제 온 크리스탈 부다. 이게 그 치유 능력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병원이나 이런 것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누군가를 치유한다는 것들은 건데 만지면은 이제 치유된다는 게 이게 스리랑카 크리스탈 부다라고 합니다. 한번 내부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 이쪽으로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시는 게 바로 그 스리랑카에서 2500년 전에 가져온 크리스탈 부다입니다. 크리스탈 부다를 이제 유일하게 이 사원에서만 모시고 있는데 인간을 치유하는 능력이 있다는 그 크리스탈 부다의 모습을 여러분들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참 화려한. 그러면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치앙마이의 상징인 사이좋은 세명의 왕의 상이 있는 삼왕산이라고 합니다. 여기 삼왕산에 왔습니다. Three Kings Monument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는 치앙마이 예술 문화센터 앞에 세워져 있어서 그 여러 기념품들을 시장에서 이렇게 많이 판매를 하고 있고 이렇게 광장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광장에서 여러 행사들도 열리고 있고 사람들도 많이 이렇게 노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세 명의 왕이 그 사이가 매우 좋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수코타이 왕국에 있어서 람캉행 왕, 가장 오른쪽에 있는 왕인데요. 그리고 이제 파야오 주남 왕이 가장 왼쪽에 있는 왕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설에 따르면 맹라이 왕이 치앙마이를 세울 때 이 세 명이 그 머리를 맞대고 고대 군사 전략과 천문학을 참조하여 도시의 크기와 방어할 성벽 그리고 요새 크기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 오늘날에도 이제 치앙마이 주민들의 그 사랑을 듬뿍 받고 있다고 해서 이 동상 앞에 이 제물 이렇게 뭐 보시면은 이 코끼리도 보이고 이렇게 뭐 음료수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 제사 지낼 때 뭐 담배를 꽂아 놓는다거나 뭐 술이나 이런 것들을 꽂아 놓는 것처럼 이렇게 음식들을, 제물들을 바치고 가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재밌는 게 이제 여기에 이제 허리에 이게 천을 두르는 모습, 그리고 동상 주변에는 항상 꽃 같은 걸로 이렇게 꽃이 앞에 보이지 않습니까? 보이는데 이 꽃으로 장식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치앙마이의 이 모습들을 이렇게 지켜봤고요. 그러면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